됩니까? 얘는 지워놓은 거야, 그치? 봐봐. 얘하고 상수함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 이 문제는 쉬워. 내가 문제를 바꿀 거야. 얘랑 이 상수함수가 서로 다른 두 점 만나면 이렇게 지나면 되는 거 아니야? y는 k죠. 이해되죠? 그럼 다음 나오네. 도나 k는 뭐보단 작아야 돼?
3,
3보단 작아야 돼. K가 3이면 한 점에서 만나. 여기서밖에 안 만나. 그래서 안 만나잖아. 정거점이니까. 그렇지? 안 만나? 이때는 한 점이야. 뭐보단 커야 되죠?
0,
0보단 커야 돼. 0보단. 이게 이 문제 답이야. 이게 이 문제 답인데 내가 또 문제를 낼게. 문제를 낼게. 문제가 뭔가 하면 한 근은 얘랑 얘의 연립한 근이 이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치요? 얘가 양근 한 개랑 음근 한 개를 갖기 위한 K값의 범위를 구한대. 양근 한 개, 다시 연립한 거잖아. 연립한 거 지금. 양근 하나랑 음근 하나를 갖기 위한 K값의 범위래. 지금 현재 이 그래프 돼야 안 돼? 누가 돼야 안 돼? 되죠. 왜 돼? 이거 무슨 근이야 현재? 이거 양근이야. 오른쪽에 있죠. 오른쪽에 교점이. 이거 무슨 근이야? 교점 왼쪽에 있죠? 음근, 음근. 음근 맞잖아. 이거 된단 말이야. 그럼 언제 안 되는 겁니까? 이렇게 그으면 무슨 근만 두 개야?
0,
음근만 두 개야. 음근 하나, 음근 두 개. 왼쪽에 있어. 양음은 교점의 X좌표야. X좌표가 양수인가 음수인가 지금. 맞아? 만약에 요런 문제라고 한다면 y는 뭐보다 커야 돼? 도나? 뭐보다 커야 돼?
1,
1보다 크고 뭐보다 작으면 돼?
3.
3보다 작으면 돼. 그렇지? 이렇게 해도 문제가 많이 나온다고. 양근, 음근과 따져서. 서로 이해했습니까? 괜찮아? 저는 괜찮죠? 오케이, 넘어갈게. 98번. 자, 301번. 301번 지우겠습니다. 301번은 잠깐 좀 드릴게요. 301번. 1번은 이런 식의 문제라고 합니다. 301 y는 3의 x승의 그래프 위에 두 점 A, B에 대해서 AB의 기울기가 3, AB의 길이가 2루트 5일 때 교점의 x좌표가 AB야. 3의 b승 마이너스 3의 a승. A보다 B가 더 크다는 조건. 글씨가 날라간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자, 봐봐. 제가 그림을 그리자. 이건 증가함수야. 내가 얘를 그렸는데 두 점이 있어. A, B. 이게 맞죠? 이게 A가 맞죠? B가 더 크니까. B가 여기 있다고 하잔 말이야. 그렇죠? 요렇게 그었어. 요 길이가 얼마라고 합니까? 길이는 2 루트 5가 맞고, 그리고 기울기는 3이라고 한다면, 그럼 식은 어렵지 않대. 얘는 몇 콤마? A 콤마. 여기 위에 있으니까 3의 A제곱 B 콤마 얼마죠? 3의 B제곱이래. 그럼 식 두 개 만든 다음에 연립하는 거 아닙니까? 자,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기울기부터 얼마? B마 A분의 얘죠. 이 값이 얼마라고? 3인 거죠. 3. 3인 거죠. 그 다음 두 점 사이의 거리지. 거리가 얼마야? 루트 얼마죠? B마 A 제곱 할까? A마 B로 할걸. 이거 좀 별로지 않아? 또 뭡니까? 얘 빼기 얘 누구야? 3의 B제곱 마이너스 3의 A제곱의 제곱. 두 점 사이 거리 이게 얼마래? 2루트 5라며. 얘야 얘. 요 두 개를 연립하겠다는 얘기인데, 연립하겠대. 근데 뭘 물어보고 있어? 지금 이만큼 이만큼 물어보고 있어. 그치? 그러면 나 좀 봐봐. 이게 좀 생각을 해보자. 우리가 많이 해보지 않은 연립은 맞는데 나는 요 생각이 들었어. 얘는 살려두고 얘를 소거하는 거야. 얘 살려두고 얘 소거하는 거야. 그런 생각하자. AB를 따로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굳이 AB를 따로 구해야 돼? 아니잖아. 여기 나와 있는데 이걸 구하는데 왜 AB를 따로 구하냐고. 이해되죠? 가볼게. 그러면 3의 B제곱 마이너스 3의 A제곱이 3 곱하기 B마 A라면, 그렇지? 그럼 소거할게요. 누굴 소거해? 과감하게 B마 A 소거하면 되죠. B마 A. B마 A. B마 A는 뭐야? 요 3분의 1, 3분의 1 이만큼이야. 맞아? 나쁘지 않잖아. B마 A 소거할게. B마 A 소거. 괜찮죠? 그럼 일단 대입하자. 양변 제곱부터 할까? 4, 5, 20입니다. 양변 제곱. 루트 날라간 거야? 날라갔어? 요 자리에 대입하니까 얼마죠? 9분의 1, 3의 B승, 3의 A승의 제곱. B마 A 대신에 얘를 집어넣은 거야. 그 다음 또 뭐가 있어? 3의 B제곱 마이너스 3의 A제곱의 너의 제곱. 이 값이 20. 동류항 아닙니까? 동류항? 9분의 1 더하기 9분의 9 얼마? 9분의 10에 3의 B제곱 3의 A제곱의 제곱. 선생님 괜찮아 지금? 따라오고 있어? 넌 얼마? 얘가 21이 끝이야. 그럼 어때? 약분하면 1, 2죠? 9 곱하면 얼마야? 귀찮아라. 18 그냥 쓸게라. 유상화. 이제 뭐래? 얘가 큰 수야, 얘가 큰 수야?
B가 A보다 크니까 3의 B승이 더 큰 수야. 루트만 씌우면 안 나오죠. 빼서 제곱한 거 18이니까 다음 답은 루트 18입니다. 루트 18인 거죠. 이게 어려운 계산 아니잖아, 그치? 그쵸? 이것도 기출문제로 기억을 해. 뭐 옛날 기출문제로 기억을 해. 대단하지 않습니다. 그쵸? 이런 문제는 아마 많이 풀게 될 거야, 아마. 우리 아직 낯선 건데 하다 보면 또 쉬워져. 그 다음 304번이야. 304번. 304번은 잠시만. 304, 304 두 문제 남았는데 304 가보자. 아이고, 너무 오래 걸린다. 304번. 우리가 X축과 Y축입니다. 그리고 그래프를 대강 그릴게. 이렇게 이렇게, 그치? 얘가 누구야? Y는 2x승, Y는 ax승, 그리고 이런 애가 있대. 얘가 B죠. C고 D고 너가 A겠네. 그러면 원점이고 Y는 K입니다. 삼각형 넓이가 ACB가 ADC의 두 배래. 아, 귀찮다, 귀찮아. 이게 있고 이게 있는데 얘가 ACD의 두 배, 이거잖아, 그치? 두 배. 상수 A 값을 구하죠. 자, A의 범위는 뭐랑 뭐 사이? 1과 2 사이. 자, 가볼게. 가도 돼? 자, 가볼게. 나 요게 0,1인 건 맞아. K는 요거 위에 있다고 나와 있고, 지금 이거는 뭐 중학교 기하, 중등기하인데 이 넓이가 2대 1이라는 얘기는 누구도 2대 1이야? 밑변 길이 비도 2대 1이잖아, 그렇죠? 왜? 높이가 똑같은 삼각형. 닮음 아닌 거 알고 있죠? 높이만 같은 애야. 그럼 얘가 몇 대면? 2대 1, 얘가 2대, 얘가 1. 그런 느낌이네, 그렇죠? 이제 뭘 구하는 거야? 이 상태로 그냥 뭘 구해? A의 값. 다른 조건 없죠, 그렇죠? 요 A 값, A 값을 구하라고 하는데 한번 가볼게, 나. 뭐 이걸 로그를 이용해야 되는지 해보자. 아주 어렵지 않아. 생각해봐. 잘 봐봐. 내가 이 점의 x좌표와 이 점의 x좌표가, 그렇죠? Y가 k일 때야. Y에 k 넣자 2의 x이죠, 그렇죠? 따라서 x는 뭡니까? 오랜만입니까? 로그 얼마? 2의 k 인정? 요 점의 x좌표가 로그 2의 k야. 괜찮죠? 그럼 요 점의 x좌표 마찬가지야. 어디에 뭘 집어넣어? Y에 k 넣어봐. Y에 k 넣으면 ax이죠, 그렇죠? 그럼 x는 뭐가 돼? X는 뭐가 돼? 로그 얼마? A의 k인 거죠.
X좌표가 그렇다고. 괜찮지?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일 때? 어디 갔어? 요 길이, 아니 요게 누군가 하면 로그 2의 K인 거고, 이게 누가 X좌표가 로그 얼마? A의 K라며. 얘 이게 2대 1이라며. 그럼 이건 2대 3인 거 아니야? 2대 3인 거잖아, 비율이. 맞아? 이게 2대 3이야. 2대 3. 따라서 아, 이거 뭐 굳이 비례식을 세워야 돼? 2의 K 괜찮습니까? 대 로그 A의 K 이게 몇 대면? 2대 3 맞습니까? 곱하자. 2 로그 A의 K는 곱하면 뭡니까? 3 로그 2의 K인 거지, 그치? 여기까지 됐나 얘가? 이제 뭘 구하는 거야 이걸로? 이걸로 지금 K를 먼저 구한 다음에 A를 구하면 되는 거죠, 그쵸? 잠시만, 미안. 제가 이거 빨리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너무 지금 돌아서 구하는 것 같긴 하고 잠깐만 미안합니다. 제가요, 자 이렇게 바로 구할, 바로 나와, 바로 나와. 맞춰볼게. 내가 밑변환을 쓰기로 했어. 밑변환 쓸 거야. 근데 밑변환은 이거 봐봐. 로그 C의 A, 로그 C의 B 이게 얼마라고? 로그 누구? A의 B였대. 이런 밑변환 쓴단 말이야, 그치요? 근데 지금 밑이 똑같아야 돼. 그럼 밑을 뭘로 만들어? K로 만들고 싶지 않아? 밑을 K로. 그럼 이거 뒤집으면 되잖아, 그치? 뒤집을게, 뒤집어. 얼마야? 얘는 두고 얼마야? 로그 K의 A인 거죠. 맞아? 우변은 3 그냥 두고 얘는 로그 얼마? K의 2인 거지, 그치? 그러면 제가 뭘 할 거야? 얘를 1로 옮기고 얘는 내리자. 얘를 옮기고 내리자. 그럼 얼마가 돼? 얘는 2, 3이죠. 얘 내렸으니까 얘가 얼마야? 로그 K의 2고 로그 K의 A가 맞대. 근데 요건 뭐랑 같아? 방금 봤죠? 이게 누구야? 로그 누구? 2의 A란 말이야. 로그 2A가 맞죠? 그쵸? 밑변환 요거 쓴 거야. 요거 쓴 거야. 그럼 얼마? 로그 2의 A가 3분의 2죠? 따라서 A는 뭐야? 2의 3분의 2승이야. 그쵸? 이게 최종 정답 같아. 이게 A란 말이야. 그치? 자, 조금 쌤 풀면서 심플하게 풀 수 있을까 되게 머리에서 써봤는데 머리가 안 돌아갑니다. 이렇게 푸는 게, 이렇게 답지 풀이도 이게 맞을 거야 아마. 근데 조금 더 빨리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안 보이네. 일단 풀게. 이렇게 풀게. 답지 풀이는 이게 맞죠? 이게 맞을 것 같거든요. 넘어갈게요. 304번이 맞고 334, 334 뒤로 갈게요. 334입니다. 자, 라스트 마지막 문제 맞춘데 334래 문제를 봤더니 연립방정식 2의 x 플러스 1승 하고 더하기죠. 2의 y 플러스 1승 이게 24, 또 2의 x 플러스 y, 아이고 x가 왜 이래, 플러스 y 마이너스 2 이게 8. 해를 구하는 문제, 제곱의 합입니다. 역시 연립하는 문제인 것 같아요. 그렇죠? 잠깐 봐주면 안 되나? 같이 풀게. 이제 또 이제 입시가 바뀌잖아, 그치? 입시가 바뀌어. 현재 중학교 2학년부터는 1등급에서 9등급이 1등급에서 5등급으로 바뀐대. 들은 적 있어? 현재 중학교 2학년부터? 이게 바뀌어. 그러면 1, 2등급 받는 애들이 다 1등급을 받는 거야. 그쵸? 이거 상대평가래. 이것도 상대평가 해나거든? 그러면 참 걱정이 뭔가 하면 이거 아산 지역 애들은 대학을 잘 못 갈 것 같아. 왜냐하면 너희가 막 그 연세대학교 무슨 입학처장이야. 입학처장이야, 그치? 그러니까 지금 올 1등급, 고1 때부터 고3 때까지 올 1등급이 전국에 한 1000명 있대, 1000명. 졸업할 때까지 전국 1000명 있단 말이야. 얘네들은 약간 좀 가고 싶은 학교를 많이 갈 수 있는 애들이잖아, 그치? 2등급을 한 번도 받지, 내신을 받은 적이 없단 말이야. 1000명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이때는 얼마나 있을까? 엄청 많겠죠, 그쵸? 몇만 명 있을 거란 말이야. 그 몇만 명이 다 서울대라는 거야? 아니죠. 뭘로 뽑아? 수능으로 뽑을 거 보면 어쩔 거냐고. 여기 애들 수능 되게 못 봐, 진짜. 공부를 좀 하는 애도 수능 못 보잖아. 걱정이야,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진짜. 입시 왜 이렇게 바꾼 거야? 난 모르겠어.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 우리가 걱정할 게 아니죠. 혹시 동생이 있다면 너희가 그 책을 많이 읽히는 게 중요. 난 수능 준비는 어차피 수학은 모르겠어. 수학은 어떻게 뭐 하다 보면 되긴 하는데 국어가 참 문제거든. 국어. 국어 어떻게 할 거냐고. 문해력이 정말 필수잖아, 그치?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 국어를 잘하면 어차피 language니까 영어도 잘하게 돼 있거든. 아, 물론 노력이 필요하지만. 어쨌든 그렇대, 그치? 일단 그만 얘기하자. 일로 와봐. 자, 문제나 풀게. 일로 와봐. 내가 이 문제를 풀겠습니다. 이건 쉽게 보이죠? 2의 3승이야. 그럼 뭐래 얘들아? x 플러스 y 마이너스 2가 누구? 3. 1번식입니다. 얘로 1번식을 세웠어. 그러면 얘랑 연립하는 건데 지금 뭐 이거야. y 소거하자. 아까도 이렇게 풀었어. Y는 y 얼마야? 넘기면 5마 x죠.
대입하는 거래. 2의 x 플러스 1승 더하기 y 자리에 5마 x야. 근데 y 더하기 1이니까 y 더하기 1은 6마 x죠. Y 더하기 1은 6마 x야. 2의 6마 x승 이게 24라고 합니다. 그렇죠? 맞아? 야, 이것도 한번 때려 맞춰볼까? 이거 잘 될까? 때려 맞춰볼게. 어차피 x가 막 분수 이렇게 안 나올 것 같아서, 그렇지? 24는 뭐 더하기 뭐야? 16 더하기 8 아닐까? 16 더하기 8. 누가 더 커? 모르겠어. 16 더하기 얘가 16 더하기 8이니까 2의 3승 2의 4승하고 2의 3승. 그럼 얘가 4면 얘가 3이잖아. x 3이네 그냥. x 3인 거 아니야? x 3이잖아.
어, 선생님 그럼 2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2도 됩니까? 아, 미안 미안. 답은 두 개네. 이래서 직관적으로 풀다가 좀 큰일 날 수도 있어. 그치? 2도 되고 3도 되나봐. 2도 되고 3도 되나봐. 그치? 얘는 어차피 바꾸면 2차 방정 이 생각할 수 있잖아. 얘 어차피 치환하잖아. 2차 방식이야. 그는 두 개 나올 가능성이 크단 말이야. 그러면 3만 찾아가지고 하나 더 찾으면 되잖아. 그치? 2, 3. 맞아? 그러니까 이게 좀 더 빠를 수 있다. 그치? 근데 굳이 문제를 풀면 어떻게 풀어? 2x 뭘로 바꿔? T 바꿔. 그쵸? 그럼 얼마 몇 t죠? 2t죠. 얼마야? t분의 64 아닙니까? 얘는 플러스가 맞지? 이건 64야. 양변을 2로 나눌까? 자, 일단 2로 나누면 32, 32죠. 그럼 t 곱하자. 얘는 t제곱, 이거 1이었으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32t죠. 얘 뭐가 돼? 나 잘못했습니까? 플러스 얼마?
그래서 64가 아니라 24 아니에요?
24입니까? 어쩐지. 정말 미안. 나누면 10인 거죠, 12. 맞습니까? 이건 얼마 그러면? 마이너스 12t고 얼마 얘는 플러스 32는요. 그럼 t마 8, t마 4죠. 그럼 t가 얼마죠? 4 또는 t가 8인 거죠. 양수 범위니까 둘 다 허용되는 거죠. 그렇죠? 이거는 이제 이 x는 2하고 3 나온다는 거잖아. 그렇지? 뭐 치환해도 오래 안 걸리네. 너무 무리하지 말고 그래도 우리가 그 직관적으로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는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여러분들 괜찮지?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끝난 겁니까? 쉴래 얘들아? 할 거 많은데? 안.